에듀윌 퀴즈! 에듀윌은 이것에 진심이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단서 첫 번째, 한국인의 인사 같은 것이죠. 단서 두 번째, 이거 사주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요. 단서 세 번째, 에듀윌 대표님까지 등판한 바로 이것은? 에듀윌 ESG위원회는 2011년 1월부터 지금까지 매달 전국 복지관 및 지역아동센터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 사랑의 쌀 100포대씩 1톤을 기부하고 있는데요. 이번 136차까지 기부한 쌀 누적량은 무려 136톤으로 약 68만 명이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하니 이 정도면 산타크로스가 아니라 쌀타크로스 아닌가요? <laughs> 심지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에듀윌 대표님까지 빠지지 않고 참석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에듀윌이 136번째 사랑의 쌀 나눔을 진행한 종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는 중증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곳인데요. 이번 에듀윌 ESG위원회가 전한 쌀은 해당 센터를 통해 종로구 장애인 가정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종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장 신건철입니다. 에듀윌 사랑의 쌀나눔 136차에 저희 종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를 후원해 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후원해 주신 쌀은 소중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최일선에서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여름 폭염에도 폭우에도 직접 쌀 100포대를 드리러 갑니다. 매달 쌀 100포대씩 1톤을 기부하는데 2011년부터 시작한 게 벌써 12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으레 먹는 밥 한 그릇에서 이웃과의 나눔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취지에서 처음 시작했는데요. 앞으로도 10년, 20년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에 저희 에듀윌 ESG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 오래도록 함께하겠다는 권대호 대표님의 나눔 철학, 역시 밥의 진심인 쌀타크로스답네요. <laughs> 에듀윌은 사랑의 쌀 나눔뿐만 아니라 취약계층 청소년 교육지원 활동, 임직원 나눔 펀드 등 다양한 ESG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에듀윌만의 방식으로 지역사회의 꿈을 실현하고 있는 에듀윌, 에듀윌의 따뜻한 마음 때문에 지금까지 진짜뉴스 임성준이었습니다.
에듀윌.